야계범주. 낙경 여청휘 경요 농계저 홍징의 수물 임범하 용여. 떨어지는 햇살은 아직 밝아서 가볍게 노저으며 강에 나갔다. 맑은 물속에는 예쁜 고기들, 물에 뜬 배 얼마나 한가로운가. 백수 수조옹 신장 완사녀 상간 미상식 맥맥 부득어. 백발의 늙은 나는 낚시 내리고 곱게 화장한 여인 빨래하는데 보아하니 서로 낯선 얼굴이기에 묵묵히 말 한마디 건네지 않네. 야계강에 배를 띄우다 라는 제목의 오언율시다. 야계는 절강성에 있는 작은 강으로 약야계라고 불렸다. 맹호연은 당시 장안을 떠나 양자강 하류의 절강지방을 여행했다. 이 시는 그때 지은 작품이다. 둘째 연의 용연은 배가 물결 따라 둥실 떠가는 모양을 그린 의태어다. 그 밑에 백발의 늙은이란 시인 자신을 가리키고 마지막 연의 맥맥은 서로 응시하는 모습이다. 서로 응시하면서도 아무 말 건네지 않는 그 순간의 미묘한 심경을 잘 포착했다. 평온한 강남 지방의 경치가 풍경화처럼 펼쳐지는 시다.